네, 리허설 해볼게요. 미래그룹 노, 노성민 회장이 고층 건물에서 투신. 네, 잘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시 가보겠습니다.
잘할게요.
갈게요.
미래그룹 노성민 회장이 고층 건물에서 투신했습니다. 노 회장은 고 주천숙 회장을 살해한 범인으로 밝혀져 충격을 안긴 가운데 경찰은 노 회장이 건물 옥상 아래 한강에 투신한 탓에 시신을 찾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스탠바이. 컷 오케이.
도희 갔을 때를 한번 들어갈게요. 네. 바로 가고 백 밀리미터 하나.
백 밀리미터 에이백 바로 주세요.
통영 채널 바꿔줘.
네.
야, 나 잘 안 먹어.
나 이거 같이 가려고.
자, 세 분 식탁으로 모시겠습니다.
소연아 맞지?
네?
아니 못
그러니까 연결 왜 그래? 왕자리.
구원, 구원 여기요.
부부 부부 부부.
아니 어, 어떻게 신박하게 구원이랑 나랑 같이 앉아.
아니 밑, 밑으로 발, 발로 발로 어.
무릎에 앉아.
꾸며놔야 돼.
도희 모르게 둘이 발로 스킨십하고 계시면 돼요.
무릎에 앉아.
어? 자기 아들한테 너무 싫. 자기 목표를 위해서 가족을 준비물 도구로
도구로 생각해. 크레파스.
도구로 삼다니.
원래 비인간적인 짓은 인간들이 다 하는 법이다. 김세라. 김세라. 김세라는? 김세라는?
김세라. 김세라.
김세라는?
김세라.
김세라라고.
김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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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세라. 김세라는?
세라는 너무 김세라는 김 김이 샌다는 그런 느낌.
김세라는?
김세라는?
김세라.
세라는?
김세라.
아빠가 주여사를 찾아가서 협박을 했대. 큰 투자를 앞두고 있던 때라 돈을 조금 내겠다.
도희야, 너 신경 쓰지 마. 그냥 마지막까지 너한테 상처 주고 싶어서 한 말이야. 뭔 말인지 알지?
여기까지. 뭔 말인지 알지?
도희야, 너 신경 쓰지 마. 그거는 그냥 마지막까지 너 설득, 설득, 상처.
컷.
마지막 대사 갈게요.
네.
네, 감독, 감독 하나 가겠습니다.
마지막
아니, 근데 표정 봤어?
그래서 안 봤어.
아니, 뭐야, 진짜 진지하게. 마지막까지 너한테 솔직히 자기가 해놓고 눈이 이만해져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형 그거 진짜 잘나겠다.
아, 학종이 천재였지.
뭐, 뭐, 뭐?
너 이거 알아?
바람으로 날리는 거.
이게 뭐야?
학종이는 알지?
세대 차이.
아, 어떻게 그런 발언이 나오지?
아, 맞아. 내가 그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백 원 얘기했거든.
아, 내가 언제?
몇 년 돼서 왔냐 나보고.
내가 그랬어?
<laughs>
마지막까지 상처 주려고 이런 거.
아니, 학종이 아냐고 물어보는 게 더 상처 아니야?
진짜? 학종이 몰라?
학종이 안다고.
아.
학종이까지 몰라. 그러니까.
아니야, 도희야. 신경 쓰지 마. 그거는 그냥 마지막까지 너한테 상처 주고 싶어서 한 말이야. 뭔 말인지 알지? 그냥 마지막까지 너한테 상처 주고 싶어서 한 말이야.
네, 마지막 대사만.
도희야, 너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냥 마지막까지 너한테 상처 주고 싶어서 한 말이야.
왜요? 왜?
도희야, 너 신경 쓰지 마. 그냥 마지막까지 너한테 상처 주고 싶어서 한 말이야.
오케이.
왜? 어떤 포인트야?
고생하셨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너한테 보낸 문자 기억해? 사랑한다는 말이었어.
있어. 응? 주여사의 말을 들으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너무 너무
너무 인정인가?
어, 어, 너무 자연스러워.
이게 보이면 안 되는 거야.
어? 인위적인데? 여기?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저거 어차피 씨지로 지워야 되는 거야.
저거 저거 뭐야?
진짜 얘가 가서 봐봐. 뭐야? <laughs> 지금 모형이잖아 그냥.
가볍게. 근데 어떤 거야? 다시 한 번씩.
그게 내가 이백 년 동안 봐온 인간들의 모습이야.
둘이 해도 될까요?
잠깐 나가 있어요.
무슨 일 있으면 말해.
나가요.
예, 넉넉히 빠져갖고 천이백으로 그냥 넓게 느낌.
원투 원투 반이
네, 삼백, 삼백은
리딩. 아, 잘 피했네. 해봐, 해봐.
네, 그러면은 수민아, 저기 어, 저기 좀 멀리 나가봐.
잘 피했는데. 오케이. 너 피해봐, 내가. 뭐야? 이게 어떻게 한 거야?
네, 오케이.
오케이.
자, 네, 오케이.
오케이.
신부님 가겠습니다. 신부님.
네. 삐로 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 나오는데?